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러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에 눈을 범하였음이라. 그의 영광에 눈을 범하였음이라. 그들의 안색이 불리하게 불리하게 증거하며 그들의 죄를 말해주고 숨기지 못함은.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유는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의 눈을 범하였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그들의 안색이 그들의 죄를 말해주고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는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게 하고 그들이 행위의 열매를 먹게 되었다고 하셨죠. 멸망의 위기에 처한 자기 백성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시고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죄와 악을 자백하게 하시고 영혼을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셔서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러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에 눈을 범하였음이라. 그의 영광에 눈을 범하였음이라. 그들의 안색이 불리하게 불리하게 증거하며 그들의 죄를 말해주고 숨기지 못함은 소돔과 같으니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을지언정 그들이 죄악을 자취하였도다. 그들의 재앙을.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임이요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니라.